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간밤에 비바람이 불고 거의 뭐 태풍급 수준의 돌풍이 불고 비가 쏟아졌습니다. 자, 삼성전자 곧 그치겠죠. 자, 이거는 저의 뭐 바람이지만 바람보다는 시그널이 강하게 오고 있습니다. 자, 전고점 작년에 여름이었죠. 8만 전자. 저는 올해 지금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오고 2분기, 3분기 반도체와 관련해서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 오고, 그리고 관세 유예까지 더해진다면, 이 매크로적인 환경까지 더해진다면 당연히 여러분 전고점에서 좀 더 FOMO가 일어난다면 전고점 깨지겠죠. 자, 그때까지 우리는 반드시 홀딩을 하고 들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4,000원대, 5,000원대 이렇게 물려있는 분, 그리고 6,000원, 7,000원 물려있는 분도 수두룩 할 겁니다. 하지만 저점에서 떨어질 때마다 잡으신 분들은 그나마 좀 더 많은 밥그릇을 챙길 수가 있겠죠. 자, 그와 관련해서 여러분 반드시 터질 수밖에 없는 그 얘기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이 부과하기로 한 상호관세 90일 유예, 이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삼성전자 역시 아주 긍정적인 시간까지 벌게 됐는데, 일단 1분기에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는 덤이고, 2분기에도 이 같은 흐름이 지금 상호관세 유예라는 그런 덤까지 얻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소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갤럭시 S25 엣지죠. 물론 스마트폰 부분에서 폴더폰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업, 분명히 모바일을 비롯해서 가전 디스플레이 이 부분이 뭐 반도체에 비해서는 그다지 큰 영향을 발휘하지는 않겠지만 사실상 삼성전자 스마트폰은 효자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호조가 계속해서 힘을 보탤 것으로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D램까지도 지금 반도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격도 오르고 있고, 일단 분기 실적은 여러분 반드시 눈여겨봐야 되고, 그리고 삼성전자 금요일날 그다지 좋지 못했죠. 하지만 미국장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반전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보고 계시듯이 미국장, 그리고 국내장 역시 코스피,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소재 부품 장비 분명히 월요일날 긍정적인 흐름을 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업계에서 무엇보다 삼성전자한테는 분명히 희소식이라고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호관세 90일 유예죠. 자, 1분기 잠정 실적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흐름도 나왔고, 그리고 삼성전자의 올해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6조 6천억이었는데 자, 증권가 전망을 웃돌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역시 긍정적으로 우리가 볼 수밖에 없고, 일단 지난해 출시한 갤럭시 S25 시리즈 역대 최단 기간 출시 21일 만에 국내 100만 대 판매 돌파. 자, 이 흥행, 그리고 올해 1분기 기준 1350만 대의 출하량을 기록을 했죠. 그리고 올해 2분기에 본격적인 관세 부과로 1분기와 같은 호실적이 꺾일 거라는 우려는 있었지만 제일 중요한 관세 부과 90일간 유예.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호재 중에 호재입니다. 그리고 증권가에서도 삼성전자 2분기 영업이익이 비수기 진입의 스마트폰 사업을 제외한 전 사업부의 실적 개선에 따라서 7조 원의 이익이 능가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1분기 실적 저점으로 4분기까지 증액 추세가 계속해서 기대가 된다면, 자, 여기에 따르는 주가 역시도 계속해서 매크로적인 것만 따라준다면 쭉쭉 분명히 저는 추세 반전으로 올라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이 모바일 부분에서 90일 관세 유예, 자, 경쟁자 애플보다 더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을 거라는 게 국내 연구원들의 뭐 설명인데, 일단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가 유예가 되면서 패권을 두고 다투는 중국에 대해서도 125%가 넘는 관세를 부과한다고 얘기가 나왔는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기기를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관세 영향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삼성전자도 이를 다변화한 상황에서 피해가 적다는 설명은 분명히 나오지만, 일단 특히나 올해 2분기 국내 정치 상황이 상당히 지금 뭐 올해 정부 자체에 제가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할 건 아니지만 이번 정부에서 리스크는 상당 부분 해소가 되고 지금 6월 3일 대선까지 지금 확정이 된 마당에 국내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이 지금 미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업계에서 삼성전자의 관세 부과 유예된 60일 어떻게 보느냐, 향후 경영의 향방을 가를 것이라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가전 디스플레이, 모바일 부분에서 실적을 분명히 끌어올릴 것이라고 확신하고, 그리고 삼성전자 최근에 2025년형 TV 신제품까지도 선보이면서 국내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죠. 이 TV 시장에서 1위로 오르겠다는 목표는 뭐 진즉 밝혔습니다. 그리고 다른 가전에서도 물론 인공지능과 적용을 늘리면서 보안이나 이 소비자들한테 최고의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까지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가전 생산 거점을 멕시코, 그리고 베트남, 인도네시아, 인도, 브라질 이 동유럽 일부 국가로 이미 확대해 놓은데, 일단은 이런데도 생산지 다변화를 계속해서 추구해 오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생산량 조절에만 나서면 관세 부담 최소화 전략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스마트폰 부분에서도 내달 중에 갤럭시 S25 엣지 시장에 내놓고 연달아 차기 폴더폰 스마트폰 시리즈까지 출시하면서 갤럭시 S25 판매 호조는 분명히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2분기는 계절기 비수기라는 점도 분명히 있지만 갤럭시 S25 엣지를 버티고 3분기부터 폴더블폰 출시로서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겠죠. 자, 일각에서 올해 하반기 있을 폴더블 시리즈 이 공개 행사가 아마 세 번 접히는 3단 폴더폰을 내놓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거는 저도 구미가 당깁니다. 저도 반드시 이걸 요번에 한번 구매를 하려고 작년부터 벼르고 있었는데 일단 나온다 하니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핵심 사업 영역인 반도체죠. 자, 이게 진짜 그런데 반도체 경우 부진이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고대역폭 메모리죠. 이 시장에서 경쟁에 일단 SK 하이닉스한테 뭐 왕자 자리를 내줬지만 일단은 상황이 녹록지는 않지만 삼성전자 역시 2분기 하반기로 갈수록 HBM과 관련된 긍정적인 소식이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업계에서도 D램 가격 이 최근 상승세를 계속해서 예사롭지 않죠. 계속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영업이익, 매출, 거기에 따라서 주가의 반영입니다. 그리고 이 주가 반영은 솔직히 이게 D램 가격이 오르면 보통에서 매크로적인 것만 뭐 받쳐준다면 가격은 선반영이 분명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6개월에서 1년 그 안에 선반영이 나타나기 때문에 빠르게 전고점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고객사들이 지금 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관세 부과가 본격화되기 전에 수요를 보통 확보하는 게 고객사들의 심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분 수익성 악화를 방어하는 그러한 요인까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최근에 D램 시장 점유율이 HBM 경쟁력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나오고 있지만 SK 하이닉스 1강 체제를 뒤집히기는 뭐 어느 정도 바로 뒤집는 거는 솔직히 바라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은 분명히 보인다, 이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 주말, 그리고 내일 긍정적인 요소 분명히 있으니까 여러분 힘내시고 주말 가족들이랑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국내 뭐 속보나 해외 속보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하고 공유를 해보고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